흔히 성도의 삶을 광야의 길로 비유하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목적으로 그 광야 길로 행하던 그 여정을 빗대어서 하시는 말씀이죠. 애굽으로부터 가나안까지 이르는 이스라엘의 여행길은 여러 면에서 우리 성도의 인생길과 유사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광야의 인생의 여정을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까운 블레셋 길로 인도하지 않고 우회길인 홍해 광야 길로 인도하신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고 가까운 길은 블레셋을 통과하는 길이죠. 광야의 험준하고 어려운 길은 아닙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편안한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또는 가까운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멀고 험한 고난의 길로 인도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 안에 유익한 길로, 우리를 유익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본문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무서워하는 연약한 백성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군대라는 호칭으로 불리긴 했지만 그들은 아무런 조직도 없었고 또 무기도 없었던, 그저 사람만 많았던 오합지졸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에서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연약한 상태로 그대로 들어가게 된다면 제대로 된 전쟁을 치를 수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장은 멀고 험할지라도 그 길을 통해서 전열을 가다듬고 또 많은 경험을 쌓게 하여서 가나안 전쟁의 승리자로 만들기 위한, 즉 종국에는 유익이 되는 광야의 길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비록 평탄한 길이 아닐지라도 결국은 우리에게 유익을 가져다, 가져다 주는 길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기까지나 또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는 굉장히 겪어야 했던 수많은 고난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러나 이것 때문에 우리는 보이는 현실의 고난 때문에 낙심해서도 안 되고 또는 편안한 삶에 도취되어서도 안 됩니다. 비록 현실은 고달프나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참된 유익이 되시는 신앙을 선택해 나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앞에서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라암셋에서 출발하여 숙곳에 장막을 쳤다가 그 다음에 숙곳을 출발하여서 동북방 약 이십사 킬로미터 지점에 에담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숙곳에서 출발할 때부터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인도하기 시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일 절 초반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라고 말씀이 그와 같은 사실을 증거해 줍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에 근거한 것이며 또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셔서 소명을 주실 때에 모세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내가 내려가서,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내려가서 하나님의 손으로 건져내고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여서 하나님께서 데려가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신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직접 인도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더 이상 애굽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장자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인간이 구원받기 전에는 사탄의 지배와 인도를 받지만은 구원받은 후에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이제는 사탄의 노예나 우리가 하던 사탄의 지배나 인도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늘 날마다 또 때와 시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됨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며 또한 임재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살다가 갑자기 사망으로 쫓겨가듯 나왔습니다. 비록 노예였지만 오랫동안 삶의 터전이자 삶의 터전을 떠나서 새로운 출발을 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노예에서 해방된다는 기쁨도 있지만은 새로운 광야 여정에 대한 그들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두려움에 벗어날 수 있도록 눈에 보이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여주시면서 직접 그들을 인도해 주신 것이죠. 광야라는 곳은 낮에는 이글거리는 태양에 너무나도 큰 더위에 고통스러운 곳이고 또 밤에는 추위와 짐승과 또 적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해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이 생길 때마다 그 눈에 보이는, 눈을 들어서 눈에 보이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바라보며 새로운 용기를 얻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인하여서 그 마음은 평안하고 안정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어 이스라엘에 하여금 주야로 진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당장은 출애굽해서 애굽에서 탈출했지만은 애굽 군대의 추격을 예상해야겠고 빠른 시일 내에 애굽의 영역에서부터 벗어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숙곳에서 출발한 이스라엘은 주야로 밤낮으로 그들의 탈출 행진을 계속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갖는 관심과 그 쏟으시는 애정이 얼마나 깊고 그리고 간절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빈틈이 없고 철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심은 광야 사십 년 동안 끊임없이 계속되고 지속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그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마치 갓난 아이에게 쏟는 그 어미와 어미의 사랑과도 같은 세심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함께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광야 같은 인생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한복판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질병이나 재정적인 문제로 어려움이 있고 또한 방황하는 자녀들을 보면서 낙심에 빠지거나 두려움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문제나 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고 두려움에 있을 때도 많이 있죠. 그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눈을 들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광야 여정 같을지라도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우리의 광야의 인생길을 직접 친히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도우심을 기대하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손길을 믿고 순종함으로 끝까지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무려 사십여 년 동안 힘들고 어려운 광야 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인도하시고 그 사랑의 길로 그 임재하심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의 광야 같은 인생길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친히 앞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어려운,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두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손길을 믿고 순종함으로 끝까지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에 주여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질병이나 아픔 때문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온전하게 세워주시고 천대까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부흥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